뭔 일 있어요? 후방 지원 대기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하나여행사님도 반갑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예. 아, 예. 뭔 일 있어요? 아, 예.
광물이 부족합니다.
예, 알았다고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출근 마스터님 뭐라고요?
예. 후방 지원 대기 중.
살다 보니 공부가 제일 쉽다고요? 하긴 뭐 그것도 맞는 말인 것 같아요.
예.
진짜 인생을 살아보면 공부가 제일 쉬운 것 같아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공부가 지금은 되게 힘든 것 같죠? 어려운 것 같죠? 한번 살아보세요. 살아보시면 공부가 진짜 제일 쉬웠다고, 공부만 하고 싶다는 생각도 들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 예. 예, 알았다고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열두 시 테란.
무슨 일이죠?
우리 투테란인가? 투테란이네?
작업 끝. 예. 끝. 후방 지원 대기 중. 후방 지원 대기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자, 원위치로.
작업 끝.
야, 빨리 빨리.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뭔 일 있어요?
야, 빨리 빨리.
벙커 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작업 끝.
출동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예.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예. 무슨 일이죠? 예. 무슨 일이죠? 작업 끝. 작업 끝. 후방 지원 대기 중.
설마! 설마 해치, 아, 좋아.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작업 끝. 예. 무슨 일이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무슨 일이죠? 예, 예, 끝. 예, 예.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예, 예, 알았다고요. 작업 끝.
자, 빨리 빨리. 갑니다.
오늘 이천십오 년 마지막 날.
예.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어차피 자전거리 되니까.
뭔 일 있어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알았다고요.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예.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굉장하군. 출동 준비 완료. 굉장하군.
한시가 적으네요.
예,
메카닉으로 가야 되나?
뭔 일 있어요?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후방 지원 대기 중.
열두 시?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굉장하군. 갑니다.
고고!
굉장하군. 실시. 갑니다.
무슨 일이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예.
출동 준비 완료.
인!
출동 준비 완료.
저는 핵 준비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나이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좋아, 열두 시 끝났고. 이거 overlord 두 마리 있던데? Overlord 잡아야지. Overlord 잡아야지.
무슨 일이죠? 뭔 일 있어요?
출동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자, 원위치로.
투저그구나.
무슨 일이죠?
투저그면 지옥에 할까?
완성.
후방 지원 대기 중. 작업 끝. 예, 작업 끝.
광물이 부족합니다.
아이고야, 또 겁나 많네. 이 투저그가 살아있단 말이야. 투저그가 이제 물량이 터지게 되면은 그때부터는 겁나게 힘들겠죠?
광물이 부족합니다.
무슨 일이죠? 뭔 일 있어요?
출동 준비 완료.
작업 끝.
팔십 살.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예. 뭔 일 있어요?
배틀 갈까?
건설로봇 준비 완료.
핵 쏠까요? 배틀 갈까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뭔 일 있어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예, 알았다고요. 예, 예. 무슨 일이죠?
광물이 부족합니다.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굉장하군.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작업 끝. 예. 뭔 일 있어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간다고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실시.
무슨 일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커피믹스 유나님, 응상이님, 앙등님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반작가님 어서오세요.
작업 끝. 뭔 일 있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후방 지원 대기 중.
어서오세요. 반작가님 반갑습니다.
작업 예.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후방 지원 대기 중.
광물이 부족합니다. 연구 완료.
뭔 일 있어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작업 끝. 작업 끝.
명하실 겁니까? 갑니다. 간다고요.
예. 건설로봇 준비 완료.
붙어볼까요, 송이?
후방 지원 대기 중. 작업 끝. 작업 끝.
연구 완료. 완성.
뭔 일 있어요? 후방 지원 대기 중. 뭔 일 있어요? 후방 지원 대기 중.
부속 건물 완성.
건설로봇 준비 완료.
얘는 뭐하지? 해철이 겁나 많네. 해철이 겁나 많아 진짜.
후방 지원 대기 중. 작업 건설로봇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끝. 다음 임무는 후방 지원 대기 중.
부속 건물 완성.
뭔 일 있어요? 유령 작전 개시. 말씀하십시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구송 준비 완료. 진입 중.
작업 뭔 일 있어요? 예, 예, 예. 예, 무슨 일이죠? 건설로봇 준비
부속 건물
탑승
완료.
완성.
준비됐나요?
상황은 어떻습니까? 뭔 일 있어요?
부속 건물 완성.
유령 예. 작전 개시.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예. 후방 지원 대기 중.
연구 완료.
뭔 일 있어요? 유령 작전 개시. 뭔 일 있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다음 임무는
태울까요? 내릴까요?
좋아.
진입 중.
어, 얘 해체한다.
알았다, 본부.
뭔 일 있어요? 후방 지원 대기 중.
예, 예.
부속 건물 완성.
무슨 일이죠?
어디로 출동할까요?
수신 중입니다, 본부.
나온다, 나온다.
상태 양호.
핵미사일이 완성.
뭔 일 있어요?
어디로 출동할까요?
부속 건물 완성.
도착 일 분 전.
아하, 본진 터졌구만.
업그레이드 완료.
어디로 출동할까요?
좋아.
태울까요? 내릴까요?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작업 끝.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작업 끝. 예, 예.
알았다, 본부. 자, 갑니다. 도착 일 분 전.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았다, 본부. 경로 확인. 진입 중. 알았다, 본부. 알겠습니다. 알았다, 본부. 도착 일 분 전.
좋아.
무슨 일이죠?
부속 건물 완성.
여긴 못 지켰는데요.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알겠습니다.
단독 작전 맞습니까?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진입 중. 자, 갑니다. 도착 일 분 전.
전방의 목표 발견.
핵공격에 감지되었습니다.
이걸 원했습니다.
어디로 출동할까요?
핵공격에 감지되었습니다.
좋아.
바라던 바입니다.
핵공격에 감지되었습니다.
뻥스 가자.
작업 끝. 예. 작업 끝. 아, 예.
뻥스 가자. 왔어. 샤도.
진입 중.
다음 임무는 단독 작전 맞습니까?
알겠습니다. 어디로 출동할까요?
아주 쉽.
태울까요? 내릴까요?
부속 건물 완성. 부속 건물 완성.
작업 끝. 무슨 일이죠? 작업 끝. 예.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뭔 일 있어요? 무슨 일이죠?
상태 양호. 알겠습니다. 진입 중.
명령을 주십시오. 시작합니다.
태울까요? 내릴까요? 알았다. 자, 갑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출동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후방 지원 대기 중.
부속 건물 완성.
화면 잡혔습니다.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갑니다.
수신 중입니다.
좋아.
출동이다.
오! 이거 봐라. 혼난다, 너. 형 뭐 준비하는지 모르지, 너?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작업 끝. 작업 끝.
돈 겁나 많아, 나.
있어요?
준비 부속 건물 완성.
모르지?
알았다고요? 예, 예. 말씀하십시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여긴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무슨 일이죠? 예, 알았다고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 예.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작업 끝. 뭔 일 있어요? 무슨 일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무슨 일이죠? 예, 예. 예, 예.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화면 잡혔습니다.
탑승 준비됐나요?
건설로봇
야, 이것 봐라. 혼난다 진짜 너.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하늘 무서운 줄 모르는구만.
무슨 일이죠? 무슨 일이죠?
공격 준비 완료.
아, 예.
하늘 무서운 줄 모르는구만 이게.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기지가
뭔 일 있어요? 예.
부속 건물 완성. 부속 건물 완성. 부속 건물 완성.
무슨 일이죠?
탑승 준비됐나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하늘 무서운 줄 모르는구만. 좋았어.
통신 상태
넌 큰일 났다 이제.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단독 작전.
탑승 준비됐나요?
넌 이제 큰일 났다. 어떡할래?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무슨 일이죠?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이걸 원했습니다. 전방의 목표 발견. 말씀하십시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터트려 터트려. 난 몰라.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터져라.
전방의 목표 발견.
쉐트로
이걸 원했습니다.
쉐트로. 뻥! 카우 우짜노 이를 우짜노.
이걸 원했습니다.
일 있어요? 네네. 아, 예. 예, 예.
아, 자러 간다고요?
단독 작전
좋아.
이걸 원했습니다.
의자노.
지원 대기 중. 예, 예, 예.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따, 저거 계속 오네.
단독 작전 무슨 일이죠?
일꾼 그만.
다음 임무
아, 나 계속 오네. 왜 그러냐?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 왜 그래요? Defensive please? 어디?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다 녹았네? 무적 파워레인저. <laughs> 잘 들어가라. 어, 좋아, 좋아. 나이스, 나이스. 좋아, 좋아, 좋아. 아, 배틀크루저 출동해야 되나, 이제? 어어어어어어, 야야야야. 야, 이거 털기다, 털기다, 털기다. 취소, 취소, 취소. 아, 진짜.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어이, 젠장아. 큰일 날 뻔했네.
무슨 일이죠?
화면 잡혔습니다. 수신 중입니다, 본부.
발색깔. 어, 나 혼낼 거야, 내가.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아, 내가 마무리 가고 싶은데. 아이고야. 살아나네? 수고하셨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아, 이 마린들 때문에 이거.
출동 준비 완료.
응? 인구수 잡아먹잖아.
수신 중입니다, 본부.
항로 설정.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공격 개시.
명령을 주십시오.
업그레이드 완료. 완료.
샤도우! 수고요.
수신 중입니다, 본부.
끝났네요. 젠장을.
뭔일 있어요?
수고하셨습니다. 아. <clears throat> 오랜만에 배틀크루저 했네. 아, 참. 가족 방망이님 반갑습니다.